안녕하세요. 고릴라티비 김홍일 피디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가 요즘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핫한 종목이잖아요.
맞습니다. 요새는 그 인공지능 이제 단어만 붙어도 네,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이제 시기이기 때문에 이 회사도 지금 최근 주가가 이제 굉장히 이제 가파르게 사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요 탐방 일자 잘 보시면 일월 십팔일이고요.
네.
보통 이제 제가 탐방을 잡을 때는 한 달 전에 잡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대략 한 십이월이나 뭐 늦어도 십이월 말 정도에 잡았던 종목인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주가는 사실은 뭐 바닥을 기고 있었습니다.
네.
칠천 원, 팔천 원, 네.
그때는 네, 에이아이 테마가 그 뭐 지금처럼 수면 위에 드러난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네.
챗 지피티라는 단어가 시장에 등장도 안 했던 그 시절에 탐방을 잡았었고, 탐방을 잡혔기 때문에 네, 제가 다녀왔고 보고서는 발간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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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어떤 사업을 하는 기업일까요?
네, 동사 이제 핵심적인 단어들 몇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우리가 시스템 반도체라고 부르죠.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칩 설계가 중요하겠죠.
네. 그렇죠.
통상 칩을 설계하는 업체들을 팹리스 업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 팹리스 업체들 같은 경우에 팹을 설계하기 위한 일종의 기능적인 블럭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통상 우리가 이거를 아이피라고 하고 설계 자산 뭐 또는 뭐 지적 재산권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이런 아이피들을 만들어주는 업체들이 있는데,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바로 요 칩을 설계하기 전 단계인 아이피를 제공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팹리스 업체들이 있고, 그 팹리스 업체의 그 전 단계에서 업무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네.
통상 업계에서는 chipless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칩이 없다는 얘기죠, 이거는.
Chipless.
그래서 이 업체들은 정확하게 칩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네.
칩을 설계하는 건 아니에요. 칩 설계를 위한 아이피를 제공해 주는 것들이고, 이 아이피를 가져다가 팹리스 업체들이 칩을 설계하게 되겠고, 이 설계된 칩을 이제 파운드리에 맡기죠.
네. 네.
그런 파운드리 업체들이 대체적으로 칩을 대신 이제 만들어주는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팹리스 업체들이 고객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가 갖고 있는 기술력의 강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한번 이해하시면은 전반적으로 산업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동일해요. 그래서 이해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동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아이피, 네, 요거를 이제 만드는 업체이고요. 요거를 이 업계에서는 뭐 기능 블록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칩이라고 하는 게 하나 이제 구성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한 칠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의 아이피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칩을 만들기 위해서 대략 한 칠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피들이 필요한데, 이 아이피 설계 자산을 활용하면 칩 개발 기간이 평균적으로 일 점 오에서 이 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만약에 이 아이피를 활용하지 않고 뭐 팹리스 업체들이 직접 아이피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네.
개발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개발 기간이 좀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미활용할 경우에는 개발 기간이 삼 점 오에서 오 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게 또 소프트웨어 업체와 좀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인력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고 개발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네네.
그래서 어, 고객사 입장에서 볼 때는 개발 기간이 단축이 되고요. 비용이 절감이 됩니다. 앞서 제가 인건비 말씀드렸는데 비용 말씀드렸는데요. 개발 기간이 길어지면 당연히 개발 인력들에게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이 반도체 업계는 대부분 다 고급 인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위 말하면 연봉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팹리스 업체들은 여튼 완성된 칩을 만드는 게 목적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칩을 좀 더 빠르게 만들 수 있고 또 완성도 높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유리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피 업체들의 실질적인 아이피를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피를 이제 실질적으로 판매할 때 그때 받는 매출이 바로 이 라이선스 매출이라고 하고요. 고객사인 팹리스 업체나 이런 기업들이 실제로 칩을 판매를 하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 그 판매 개수 뭐에 따른 단가에 따른 뭐 러닝 로열티라고 부르는데 일정 정도의 로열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상 매출 구조가 이 라이선스 매출과 러닝 로열티 매출 요 두 가지로 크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이외에는 통상적으로 뭐 유지보수처럼 뭐 용역 제공 같이 받는 일부 매출이 기타 매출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객사가 개발을 시작할 때 처음 매출이 나오고 개발을 완료해가지고 판매했을 때 또 매출이 나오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하나의 칩을 만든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 칩을 만들기 전부터 이런 아이피 업체들 그리고 팹리스 업체들 이렇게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을 하죠.
네.
그래서 아이피가 이제 제공되었을 때 매출이 나오고, 실제로 칩이 이제 개발된 이후에 판매가 되면서 판매된 뭐 단가와 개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에 따른 매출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개발한 이 아이피들이 산업 쪽에서는 어떤 분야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을까요?
근데 일단 전방 시장 기준으로 보시면은 통상 우리가 이제 자동차라고 부르는 자율주행 쪽, 네, 이런 쪽이 지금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대략 매출 비중으로 볼 때 한 사십팔 퍼센트까지 비중이 올라왔다라고 하고요. 그 보안 카메라라고 많이 부르는, 통상 우리가 요새 그 씨씨티비 같은 거 많이 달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피 뭐 카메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런 쪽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으로 볼 때는 자동차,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과 아이피 카메라, 뭐 보안 카메라 이런 쪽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지금 동사가 그 자율주행 어, 레벨 사 단계의 기능 안전성 자율주행 인공지능 반도체 국책과제의 주관기관으로 선정돼 가지고 실질적으로 지금 국책과제를 수행 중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엠피유 사 점 영이라고 해서 자율주행 레벨 사 단계에 적용될 아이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책과제하고 연동지어서 제품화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그 자율주행이다 보니까 영상인식 쪽에 기능 강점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 또 영상인식은 또 인공지능과도 밀접하게 연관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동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요 인공지능 반도체라고, 이게 사실은 국책과제명이에요.
네.
그래서 어, 실제 이런 과제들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동사가 어, 인공지능 이제 반도체에 관련된 핵심 기업이다라고 하면서 많이 관심을 가졌던 거죠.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기술을 이용하는 그 고객단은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이 기업들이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fabless 업체들, 그리고 뭐 디자인 하우스라고 부른들, 부르기도 하는데요.
네.
어, 이런 업체들이 이제 주요 고객사가 되겠는데, 실질적으로 그 파운드리 업체들 또는 국내 뭐 에스케이나 현대차 그룹과 같이 각사가 또 각 산업별로 필요한 반도체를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필요한 아이피들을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들 기업들과 지금 파트너십을 맺어나가고 있고요. 가장 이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글로벌적으로 가장 큰 파운드리 업체는 티에스엠씨잖아요. 대만에 있는 이 업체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늦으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얼라이언스 프로그램 정식 파트너사로 편입될 가능성이 지금 있다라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의미가 뭐냐면 결국 기술력을 나름대로 인정받았다는 것들이고요. 요렇게 이제 파트너사로 들어가게 되면은 영업 활동하기 좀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네네, 그 말 그대로 레퍼런스를 쌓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파운드리하고도 이미 파트너사를 맺어가지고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다.
레퍼런스를 쌓아놓으니까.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야기될 경우에는 차후에 고객사가 될 수 있는 fabless 업체들하고 협업하기에 있어서 좀 수월하다는 거죠.
네.
실질적으로 사실 이 파트너십 맺었다라고 해서 소위 말하는 숫자, 매출 영업이익이 바로 찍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트너사를 맺었다는 이유만으로 몇몇 해외에 있는 업체들의 valuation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동사 지금 실적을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무언가 엄청난 실적 퍼포먼스를 내는 기업은 분명히 아니에요.
네.
근데 그 가능성들을 지금 높여 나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시장은 아마 그런 점들을 좀 더 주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올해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회사가 계획을 잡고 있기로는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액은 삼백이십억, 영업이익은 비이피라고 해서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것을 기본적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달성이 될지 안 될지는 사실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회사 입장에서는 상장할 때부터 이십삼 년도 플러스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상장을 추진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기술특례 상장을 했으니까요. 네.
그래서 동사는 올해 좀 실적 측면에서 흑자를 내려고 상당히 노력할 것으로 보이고요. 동사가 만약에라도 올해 뭐 실적 흑자를 못 넘긴다 하더라도 내년도 내후년도 아마 꾸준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지금 자율주행 쪽 차량용 반도체 시장이 계속 커지면서 동사 아이피가 분명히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 자체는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 그래서 동사도 그 낙수 효과를 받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이 많이 적용, 그러면 오픈엣지테크놀로지 투자 전략은 어떻게 보시는가요?
사실 제가 이 기업을 이제 좋게 생각을 해가지고 탐방을 잡았었고, 네, 투자 의견도 아마 주가가 안 올랐으면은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렸을 것 같은데, 우선 지금은 제가 봤던 주가는 칠천 원대였는데 이미 지금 주가가 만 구천 원 넘어갔었고, 그래서 제 투자 의견을 지금 중립으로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계산해 봤을 때 적정 시가총액은 삼천억 정도 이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술력, 그 다음에 흑자 전환 뭐 기대감 다 따져봤을 때 이천억에서 한 삼천억 범주에서 일단은 움직여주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봤는데, 이미 시가총액이 삼천억을 넘었기 때문에 제 판단하에서는 적정 주가는 이미 넘어가서 overshooting 구간에 들어가 있다. 물론 여기서 주가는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공지능을 하는 게 무언가 펀더멘탈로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네네,
테마성으로 지금 저 글로벌, 글로벌 핫트렌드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지금 주도 어떤 섹터 테마로 지금 부각이 되었고, 기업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수급이 몰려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현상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적정 주가 계산하기에 사실은 좀 어려운 시기이고요.
네. 그런 상황이죠. 네.
다만 이들 기업들이 이제 소위 말하면 거품이 이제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구간에서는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바꿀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제가 향후에 주가 흐름을 봤다가 중립에서 매수로 조정 가능한 시점이 오게 되면 그때는 다시 투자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성 이런 그 overshooting이 끝난 이후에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기업이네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이재모 대표님과 함께 좋은 기업 소개해 드릴 것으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